이거 좀 마개도 없어졌다? 이렇게 올리면서 해야지. 됐어. 아, 시원하다 그래도.
요거는 무슨 차죠?
딱 봤을 때 프라이드 생각나지 않아? 이 버튼하고.
맞아요.
이 차는 1990년식 골프 2세대입니다. MK2 16밸브 high technology.
Tecnologia!
이때 당시에 4기통은 이제 보통 이제 기통당 밸브가 하나씩이었어요. 그러면은 흡기 배기 하면은 2개잖아요. 그러면 4기통이면 8개잖아. 근데 이 효율을 좋게 하기 위해서 최신 기술이 뭐였냐면 각 실린더당 밸브를 2개씩 만드는 거예요. 흡기 2개, 배기 2개. 그러면 한 실린더 4개잖아요. 그럼 16밸브, 16밸브. 지금은 이제 당연한 하나의 시스템인데 90년식 때에서는 16밸브라면 하나의 이제 상위 트림, 상위의 엔진이었던 거죠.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그 PL, 엔진 코드 PL이라서 1800cc예요. 그래서 이게 MK2 골프 2세대도 귀한데 1.8에 16밸브는 더 귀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내가 딱 탔을 때 이 스위치나 이런 것들 딱 옛날에 그거 같아.
올드한 느낌 들어서 좋아요. 레트로 느낌.
프라이드. 왜냐면 이런 각진 인터페이스든 대표적인 게 우리 구형 프라이드 있잖아요.
프라이드.
아, 맞아요.
그게 딱 약간 아이덴티티였거든. 근데 이게 오리지널이지. 약간 이 클래식 카의 재미는 뭐냐면 그때도 얘기했지만은 이 레트로함 90년대 실내에서 2025년을 즐기고 있는 이런 약간 레트로 감성이라고 해야 되나요?
맞아요.
아무튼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이 오는 그 엔진의 그 사운드, 이게 약간 진짜 요즘 차에서 느낄 수 없는 감성이거든.
계기판은 그 이니셜 D에 나오던 그 느낌.
계기판 이니셜 D. 아, 그쵸, 맞아요. 이게 거의 이제 근데 할 건 다 해. 근데 지금은 이제 디스플레이로 이제 딱 그림이 이쁘게 나오지만 이때 당시에는 좌회전 깜빡이를 켜면 이런 식으로 LED 점등.
발광 다이오드.
그렇지. 아, 발광 다이오드. 맞아, 발광 다이오드지. LED도 아니다. 라이트를 켜려면 이게 미등, 이게 상향. 두 번 눌러야 돼. 상향등을 켜면 이렇게 색깔이 파란색이 올라오고. 근데 우리가 지금 어디 가냐면 이제 이 차가 정말 폭스바겐 올드 카들은 진짜 힘들어요. 어떤 게 힘드냐면 차대 번호에 맞는 파트를 주문을 해도 안 맞아요. 안 맞아. 그래서 실제 실물을 double checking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있는데, 부품을 주문했는데 두 번이나 이제 안 맞는 제품이 와가지고 그 부품의 이제 공급에 대한 문제로 출고 일정이 좀 미뤄졌어요. 그래서 지금 다행히 브레이크 부품과 조향 쪽 부품들이 다 도착하고 작업이 끝나고 이제 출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차를 한번 전체적으로 세차하면서 여기 실내에 뭐 물 들어오는 건 없는지랑 뭐 기타 이제 마무리 이제 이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최종 끝맺음을 하기 되게 좋거든요.
아, 그 선루프가 있네.
나도 몰랐어.
와,
이거 봐. 근데 열지 않겠습니다.
건들면 안 되죠.
안 다칠 수도 있습니다.
올드카드 건들면 안 돼.
<laughs> 고객님의 요청에 이거를 수리해 주세요 하면 그때 건드는 거지. 이제 일부 고객님분들은 내가 보고 다 테스트해서 이제 문제 있는 것들을 알아서 다 싹 해주세요 라고도 하는데, 어지간해서는 이제 저희도 이제 특별한 거 아니면 잘 안 건듭니다. 항상 우리는 동네에 있는 셀프 세차장에서 촬영을 시작할게요. 내 에어컨 <laughs> 생각보다 시원해. <laughs>
아, 그래, 덥지 않아서 다행이야.
아, 됐다. 자, 사이드 브레이크, 비상등,
이거 전멸이 되네. 버튼에 20.
발광 다이오드. <laughs> 재밌다 이거 표현. 오케이. 키는 빼놔겠습니다.
사인 카드.
키가 잠길 수도 있으니까.
오. 네.
문 열어줄게. 나는 항상 이게 불안한 게 세차하고 나면 시동 안 걸린 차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점안우전이 대표적인 문제가 있는데, 다행히 이렇게 세차하고 나서 시동이 한 방에 걸리면 기분 좋아. 근데 차 엄청 깨끗해졌어.
네.
근데 이 차는 신기한 게 실내에 물이 하나도 안 들어와.
그리고 문은 다 안 닫히는 느낌이야.
근데 약간 우측 깜빡이에 이 깜빡되는 게 flasher가 접촉 불량이 있어. 왼쪽은 괜찮은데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이 레바도 지금 안 들어오지. 이렇게 또 올려야지 이게. 이렇게 안 되잖아. 한번 올렸다 올려고 이렇게. 한 번 더 눌러줘야 돼. 이게 이제 접점들이, 그래서 이런 접촉 불량 나는 것들이 간혹가다 이제 분해해서 스케일링 하면은 살아나는 경우가 있어. 근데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옛날 거 디자인들이 더 멋진 것 같아. 이것도 사실 지금 골프 뭐 8세대들 나온 것들 멋있지만 난 디자인 쪽으로 봤을 때는 이때가 더 이쁜 것 같아. 오히려 그 제작사에서는 옛날 요즘 많이들 하고 있잖아요. 그랜저로 전기차 만들고, 앞으로 이제 뭐 전기차 나오면 디자인은 다시 1로 가고 전기차로 다시 시작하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
해외에 그런 업체들 있잖아. 옛날 차에다가 전기로 바꿔주는 거.
근데 그게 이제 키트로도 팔아요. 나도 그래서 뭐 사업적으로 이제 타당성 검사도 해보긴 했는데 문제가 인증, 번호판 문제가 크더라고.
아,
아직까지는 그걸 이렇게 달아도 이렇게 못 타고 다녀요. 근데 만약에 그런 법규가 생겨서 된다 그러면 가장 먼저 해보고 싶은 게 230에다가 테슬라 시스템을 swap하는 거 졸라 멋있죠.
아, 아, 테슬라.
아, 230에다가 원래 230에다가 i3로 하기도 하지. 근데 230 M3에다가 전기차로 swap해가지고 드래그 레이스 드리프트 하고 했던 게 리막이잖아요. 리막 대표가 현대가 투자받고.
음,
오케이. 어, 뜨거워. 진짜 여름에 엔진룸 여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오씨.
이때 조금 이 연식 때 아쉬웠던 건 뭐냐면 또 K, 얘도 K.
아, 아.
아, 징그러 죽겠어.
이제 보면 알 것 같아.
아, 너무 많이 봤어 이제. 나 이게 90년대 때 나는 사실 지금 이제 우리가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 K냐 그때 당시에는 L 트럭이냐. 결론은 L이 이겼죠, MPI가. 근데 이거는 사실 생소하다 보니까 좀 거칠어요. 얘는 좀 컨트롤 하기가. 90년식 92 후반에도 MPI 타입도 있어요. 그러니까 230과 비슷하게 vane 타입으로 airflow 센서가 들어가서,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K제트론이 들어가서 여기서 흡입되는 공기의 양에 따라서 연료가 분사되는 타입. 이제 하도 설명해서 이제 알겠죠?
네.
그리고 이제 배전기 타입이고, 이 투박하게 이렇게 생긴 게 뭐였냐면 이제 ISC 밸브예요. 공회전 조절 밸브. 이때 당시부터는 이제 슬슬 전자제어가 슬슬슬슬 이제 들어오기 시작한 거죠.
음,
얘 뭐 하는 거냐면 이제 에어컨을 키거나 이제 부하가 라이트 키거나 부하가 생겼을 때 여기서 공기를 더 열어줘서 엔진으로 더 공기를 공급해줘서 RPM drop을 방지하고 아이들을 항상 규정 RPM 유지하게 되는 장치고, 이때도 여기 있는 게 이제 추가 연료 분사 장치. 이제 인젝터 라인이 항상 더 있어서 냉간시 때에 부족한 연료들을 더 넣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초기에 딱 이제 우리 정비사들 공부하기 좋은 게 뭐냐면 이런 것들이 다 스위치화 돼 있어요. 압력 스위치들, 고압 압력 스위치.
음,
그러니까 얘가 일정 압력이 형성이 되어 에어컨 콤포 붙어요. 여기는 이제 오일 압력 센서 막 이런 것들. 날 것으로 이렇게 딱 외선으로 보이죠.
음,
이때만 해도 엔진룸이 좀 휑해요. 들어가는 게 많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한눈에 좀 볼 수 있는 장점들 있죠. 그리고 이제 벨트 같은 경우는 이제 팬벨트 타입, 골벨트 있죠. 이제 지금 one belt로 하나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있는 차들은 one belt 타입이라 벨트의 교환 주기는 보통 8만에서 10만 이렇게 잡잖아요. 보통 난 7만 안에 바꾸라고 하거든요. 벨트가 튼튼하지만 베어링들이 망가지기 때문에. 근데 이때 당시에 벨트들은 3만 킬로에마다 바꿨는데 이 벨트, 골 벨트들이 내구성이 약해요. 특히나 발전기 벨트가 끊어져 가지고 충전 안 되면서 길가에 쓰는 차들이 이때 당시에 되게 많았죠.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엔진 필링이나 이런 것들은 되게 좋은 편이에요, 타보면. 그 다음에 에어컨도 잘 나오고. 근데 알다시피 하체 이런 부분들이 조금 리터치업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우리가 이제 캘리퍼 고착이랑 타이 로드 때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지금 다 해결을 해서 출고를 할 겁니다. 근데 요 정도면은 그래도 상태 좋지.
네.
세차하다 발견된 것들, 이거 도어 손잡이라든지 이런 몰딩들 이런 것들, 이제 디테일한 것들 세차하면서 그런 것들이 보이거든. 그래서 기분 낼 겸, 그리고 고객 만족도 될 겸, 그다음에 차에 대해서 좀 더 알 겸 겸사겸사 한번 마무리 선에서 세차를 한번 했습니다. 갑니다 이제.
네.